안녕하세요, 광태입니다. 자, 요번에 이벤트가 많이 시작이 되었죠. 그래서 어, 잘 모르고 제작을 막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빠르게 제가 핵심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고, 자, 그 부분에 실수 없이 좀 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만두절 이벤트라고 해서 만두절 이벤트 뭐 이 이백 일 기약 놀이개가 제작이 되고 있고요. 이 백 일 기약 놀이개는 플레이 포인트로 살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상점에서 플레이 포인트에서 쭉 넘기시면 백 일 기약 놀이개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두 개 정도 맞출 수 있고요. 이거는 삼백 일 기약, 이거는 일 주년 기약 놀이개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, 하시면 이제 나머지 공삼, 방삼, 명삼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작에서 보시면 만두절에선 이제 이런 거 다 제작하시고, 고기만두 이거는 뭐 솔직히 별로 그닥 좋은 효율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서 예, 영지만두, 백년추만두 이런 거 다 뚫으시고 무기강화 주문서 패스, 방어강화 주문서 패스하고 노련함의 증표를 좀 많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사월 이십사일까지 하기 때문에 제작되는 게 변경되거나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빠르게 어, 이런 것들 먼저 하고 나중에 노련함의 증표를 계속 바꾸는 게 이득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해룡심장 이벤트, 이거 마스터 던전에 대해서 지금 뉴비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이거를 지금 막 시간을 다 쓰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 시간 다 쓰시면 안 됩니다. 경험치야 물론 많이 줍니다. 허나 여기에서 이벤트가 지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시간 충전석도 안 줘요, 잘. 예, 그래서 그 시간을 다 쓰지 마시고요. 지금 핵심 되는 게 붉은 구슬, 이게 해룡심장 주화를 주죠. 붉은 구슬 마찬가지로 그 불타는 해룡산맥에서 붉은 구슬 터치해서 똑같이 잡듯이 여기에서도 어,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붉은 구슬 찾아다니면서 어, 사냥을 해도 되고요. 지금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붉은 구슬을 찾기가 힘들어요. 그렇지만 어, 잘 찾아서 해룡심장 주화를 좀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임드 보스에서는 시간 충전석을 줍니다. 네임드 보스 근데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저도 계속 따라다니면서 해봤는데 얘네들이 한 방에 죽어요. 거진 한 방에 죽어서 뭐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거진 안 준다고 생각하면 되시고요. 그리고 보스 도전자의 증표, 이게 지금 중요하죠. 이 중, 이 도전자의 증표로 제작을 보시면 저기 전설, 이 소울 편편 선택 꾸러미를 하나 줍니다. 예, 그래서 이 선택 꾸러미를 받고 이 전설을 뽑으시고요. 나머지 이제 이 주화를 모아서 비사문 특별 주화를 만드시고, 뭐 두꺼비도 있고, 이것 또한 마찬가지 사월 십칠일 짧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모아서 어, 제작에 필요한 데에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보스 나오는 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캡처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
자, 해령심장 고원 중부에 사나운 뿔 리오리노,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토요일, 일요일 십사 시, 이십 시 이렇게 출몰을 하고 있으니 이거를 잘 보시고 시간을 맞춰서 달려가서 한 대라도 쳐도 보상이 나오니까, 상자가 나오니까 한 대라도 치시고 멀리서 지켜보시거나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쉽게 죽지도 않아요. 보스는 꽤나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한 대 치고 멀리서 보시면 좋고요. 안전지역의 보스들은 무조건 가서 한 대라도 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블랙 강해지는 비결, 이 라그나르 해방이 있죠. 이건 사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이벤트에 보시면 블랙 강해지는 비결, 이게 매주 수요일마다 오전 아홉 시, 아니 오전 다섯 시에 초기화가 돼요. 이거 한 번 더 계속해서 준다는 겁니다. 사월 이십사일까지 총 두 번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련자의 이 블랙 이거 여기다가 금괴에다가 다 쓰시지 말고 기다리시고 그 다음 수요일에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두 번 정도 더 할 수 있으니 많이 모아두시길 바랍니다. 마찬가지 라그니르 해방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뭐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, 사 주차까지 나왔는데 오 주차, 육 주차까지 제작할 수 있는 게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수라의 기억 이거 많이 모아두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한 번에, 어, 한 번에 쓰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붉은 달의 사막, 이거 지금 월드 던전이죠. 월드 던전, 월드 맵이라고 하죠. 이 여기에서 비사문주화랑 비사문주화 상인을 지금 상인 찾는 것도 못, 어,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비사문주화를 어떻게 얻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이 빨간색 제가 여기 동그라미 보시면 여기에서 일단은 출몰을 했습니다. 비사문주화 그 상인이 여기에 출몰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붉은 달 사막이라고 분열 네임드라고 있는데 이거를 잡아서 이제 비사문 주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덟 시 삼십 분까지 하고요. 이게 제가 안 잡아봐서 잘 모르겠는데 십 분 주기마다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수호병 모양 보이시나요? 지금 여기 수호병 모양에 지금 네임드 보스가 뜹니다. 그걸로 가셔서 네임드 보스를 잡으시면 되고요. 어, 한 대라도 치면 보상이 나오니까 네, 한 대라도 치시길 바랍니다. 자, 제가 이렇게, 어, 비사문주화로 전설 방어구를 바꿀 수 있는, 어, 표를 가져왔고요. 총 비사문주화가 사백사십오 개가 필요합니다. <laughs> 사백사십오 개고요. 제가 지금, 어, 신발, 허리띠, 갑옷 이렇게 있습니다. 신발, 허리띠, 갑옷인데 어, 지금 뭐 추천하자면, 어, 신발 먼저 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신발보다 허리띠가 좀 더 오십오 개 더 모아서 허리띠를 맞추시는 것도, 어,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허리띠랑 맞추고 그 다음에 삼십 개로 저는 뭐 신발을 맞췄는데 뭐 이렇게 안 가시고 그냥 좀 더 모으셨다가, 어, 영갑, 아니 심장, 저기 갑옷이죠. 갑옷을 먼저 맞추시고 그 다음 바지 이렇게 맞추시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. 어, 그리고 뭐 장갑, 뭐 경갑 이렇게 있는데 장갑, 경갑은 좀 마지막에 순위를 두시고, 어, 갑옷, 하의, 그 다음 뭐 신발, 허리띠, 그 다음 장갑, 어깨 이런 순으로 어, 가시는 게 좀 무난할 것 같네요. 뭐 어쨌든 어떻게든 다 맞춰야 되는 거긴 한데 좀 효율을 보자면, 어, 그렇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, 어, 영상을 찍었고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또 궁금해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해 드릴 수 있는 건 답변해 드리고 또 영상을 제작해서 이렇게, 어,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